저의 레시피 공개합니다.
이치란 먹으러 왔습니다.
이치란을 한국으로
자, 저, 저는 기본, 기본, 마늘 한쪽, 근본, 실파, 이게 차슈 넣고요.
그리고 하나는
하나 집에 가져가라.
이것도
그러니까 이게 그거야. 2 플러스 1. 딱, 딱 해서 나중에 붙여서 오면 한 번 더 해줘.
아, 그 사진 찍으면 끝이잖아. 아, 이 뭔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.
그거 아닐까? 그러니까 하나는 진짜 가져 하나는 그 우리.
떠들 떠들고 하지 않는 거야. 나는 이 목적에 충실한다. 먹는 걸 충실하겠다. 이런 거.
그의 복근은 도대체 언제 볼 수 있을 것인가? 보여줄 게 그거밖에 없어. 줄 수 있는 게 이 복근밖에 없다.
그걸 만드는 게 이 복압에 힘을 주는 데 있어서 약간 해로 영향을 끼치.